것 같은데? 아, 기분 탓인가 이거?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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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부터 노안이 찾아오는 건가? 아, 세상에. 아이고, 어머니. 아들 삼십 대에 노안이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 아, 노안은 안 돼. 노, 노안 이래서는 안 된다. 아저씨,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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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그렇지. 아저씨 일개그 특징이에요. 잘하셨어요. 짜잔. 예, 만 원을 얻었습니다. 녀석을 확보했다고 하죠. 좋았어, 가지.
I talked to Mister Chang's son today. He is doing very well selling.
이 게임의 예, 가장 큰 장점은 차가 망가져도 수리를 안 맡겨도 된다는 거. 차고에서 꺼내면 바로 새 차가 된다는 거. 봐요. 봐요. 바로 새 차. 나도 다 하루 누구처럼 살고 싶다. 그 사람이 누구냐면요, 바로 원빈? 아, 나도 하, 단 하루만 원빈처럼 살아보고 싶다. 너무 크나큰 꿈인가 이게? 어. 배신자의 도청기라. 좋습니다. 가죠. 아야야 다야 미안하다야 아다다다다야. 좋았어, 가자. 홍콩 언어 어렵지 않아요. 뒤에 다이아만 붙여주면 되는 것 같은데 이게. 좋아 좋아 좋아. 아, 그렇지. 스무스하게 깔끔한 운전. 그리고 깔끔한 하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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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예, 깔끔한 하차였다. 완벽해, 자연스러웠어.
歡迎光臨. Can I help you with something?
Yeah. Are you Ping?
<laughs> No, there's no Ping.
How about the owner then?
I'm the owner. Just not Ping.
어?
All right, not Ping. I'm picking up hardware for Orange Lotus. You know it?
Orange Lotus?
오렌지 로터스 하드웨어. 야, 여기, 여기 게임 가, 게임샵 아니에요?
Sure. This is some pretty sophisticated stuff. Sure you can handle it?
아닌가? 아, 가전제품 샵이구나 이게.
I'll manage.
My number's on the package. You need a hand getting slot X into socket Y? Give me a call.
슬롯 X를 슬롯 소켓, 소켓 Y에 넣는 게 어려우면 전화해. 그냥 전화하면 안 될까? 여자다.
I got it.
나하하야. 또 어디서 다이아가 들려. 어, 야, 어이구. 도둑을 붙잡아 도청기를 되찾으라. 너희 게이 섞어라. 게이 섞어라. 게이 섞어라. 아이.
아이, K 섞어라, K. 야, 그 앞에 가는 K. 아야, 개 섞어라. 아이, 왜, 왜 계단을, 야, 얘. 계단 내려, 계단 내려갈 때 너무 얘. 소녀인데? 소녀의 스텝인데? 아이, 아이, 아이스크림, 아이, 지금 짜, 잠시 후에 먹을게. 아이, 내 좀 바빠서. 이거 절대 못 따라잡. 아, 아우, 따구루. 어, 그렇지. 야, 넌 지치지도 않냐? 어? 아이, 거기 대머리. 전방 대머리. 전방 뛰어가는 대머리. 덤벼봐. 뭐, 말하지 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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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아우야. 아, 아, 아우야. 카운터. 아우, 정신을 못 차리게 해주지. 있나, 있나, 있나. 나의 분노는 이쯤에서 끝나지 않아. 닭장 차어택 그냥 한 번 더 끝났다고 합니다. 완벽해. 네이몬더에게 전화하라고 하죠.
Did you get the bug?
I got it.
Our surveillance team reports that you should be able to get onto the roof from the construction site next door.
아, 걱정하지 마라. 도청기 챙겼어. 지붕을 타고 올라갈 수 있다고.
Whatever you do, don't let them see you planting that bug.
No shit.
오케이, 오케이. 나 이런 거 좀 잘하죠. 아, 근데 예. 음, 슬금 슬금 슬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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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여기 있네? 마음에 들어. 세 개 남았다고 합니다. 신앙생활은 충실하게. 그렇지. 이거 하고 나서 오 점 사로 가볼까요? 아, 잠깐만. 아, 아, 야! 아, 아무도 없는 참자. 아, 세상에. 아, 비켜봐요. 아, 길을 막고 그러셔, 이분이. 여러분, 게임은 게임일 뿐입니다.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바로 이런 운전 말이죠. 상남자라면, 예. 아, 신선한 공기를 마시면서 운전하고 싶다. 바로 이 느낌이. 음, 건너편에 위치한 공사 현장으로 가라고 와! 망했어. 아하! 뭐? 어디서 엄살이야? 구점으로 올라가 골든 코이로 들어가라고 하죠. 가보죠. 아차차! 어하!
야, 예전에는 게임하면서 이런 생각 안 들었는데 얘는 월급이 얼마일까? 이러고 고생하는데 과연 얼마, 월급은 얼마를 받을까? 너도 박봉은 아니겠지? 너도 이러고 하는데 박봉은 아니겠지? 아니라고 해줘. 하이티엔 빈티지 점퍼 슈츠. 말은 기는데 예. 결국 예. 결론은 슈츠.
How'd the bus thing go?
Good.
아, 저거 얻어야 돼 저거.
Wicked fight, huh?
쥐돌이 쥐돌이 여기 있네.
Yeah.
What?
Nothing.
Hey, don't try that shit. You got something to say, talk.
아야 아, 아.
你聽我講啊It's too easy. This guy comes out of nowhere.
좋았어. 통풍구에 도청기를 설치하라고 하죠. 일단 이거 챙기, 챙길 건 챙기고요. 오케이, 십이지상 발견. 아직 이 분 남았어요. 아, 걱정하지 말아요. 시간 많이 남았어 이거.
Hey, I'm getting some noodles from the kitchen. You want some?
짜잔, 요 하나. 어, 어허, 어.
What kind?
그래요? 어우, 야, 나사 리얼하게.
I kind of feel like pork.
야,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오래 걸려? 하나 설치.
You want pork too?
어? 나 도와. 하나 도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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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가락이 지온다, 하야. 아유, 손가락 지온다, 야. 됐어, 완벽해. 뒷문에 자물쇠를 열어라. 어. 아, 이거 이런 거 하나는 내 진짜 제가 기가 막히게 따주죠, 이거. 그렇지. 내가 내가 왕년에 시프였어. 아차. 좋습니다. 레벨이 사가 되겠죠. 그렇지. 업그레이드. 음, 스마트 잠금 해제. 특수기구를 이용하여 도난 경보를 울리거나 창문을 부수는 일 없이 빠르게 자문을 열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씻고 나면 차를 훔쳐도 뭐 그런 거 안 뜨나? 저, 뛰어넘기 사격이나 무장 해제 시 슬로우 모션 시간이 길어진다. 음, 이거 일단 찍어보고요. 따단, 티파니 이바 웨이 좀 도와줄 수 있을까? 하... 나 여러 나 이런 바람둥이는 아닌데. 뭔 소리예요, 뭔 소리예요.
어, 내 차가 여기네. 딱이야. 노래마저도, 아, 이거 봐요. 비지엠마저도 슬프잖아요. 그런 질문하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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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물 날 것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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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지엠만, 아, 비지엠만 내 맘을 알아줘. 그 누구도 내 맘을 아무도 몰라. 차에서 내리기 싫다. 아, 그래, 이 느낌이야. 어, 엄마, 어, 왜 나는 솔로인가요? 동상은 여기까지. 더 들으면 울겠어 이거. 아야!
I found one of your statues.
동상 하나 더 찾아왔습니다.
Oh, the dog.
사부님.
Excellent. I understand your sister passed.
She was an addict. She couldn't kick it. It's not a very interesting story.
아, 누이가 약물 중독자였다고 하네요.
I suppose, though in light of that, your chosen career is rather interesting.
아, 이런. 여러분들 약하지 말아요. 절대 약하지 말아요.
To me anyway, knowing who you are.
얼마나 위험해요 이게. 예. 게임이 참 교육적이야.
You asked me once not to lie to you. And I think in return, you shouldn't ask me about my career.
Fair enough. What would you like to
음, 사부님, 저는 이걸 배우고 싶습니다. 이름마저 무시무시해요. 다리뼈 분쇄 와자샹. 그냥.
learn?
예, 일단은 잡으라고 하죠. 예, 잡았습니다. 다리뼈 분쇄를.
I'm ashamed to call myself.
아! 아! 오, 오, 세상, 어, 어머, 어머, 세상, 어.
Your failure is truly breathtaking.
아! 어우, 요, 요.
Faster!
아! 야, 그 한 번도 아니고, 얘. 한 번으로 끝내는 것도 아니고, 야, 야, 이거 부관참시 수준인데, 이거? <laughs> 아우, 세상에.
I, I'm embarrassed for you.
아! 도대체 몇 번을 뽀개야 직성이 풀리는 거지, 너.
My shame at your performance grows by the minute.
아! 아, 비명이 절로 나온다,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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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How can we learn? You provide such weak opposition.
어다! 아! 으아! 비명을 지르면서 계속하고 있어. 이 고통을 즐기는 남자구만. 아, 자, 자, 자.
I
아, 아.
Please stop by again if you find one of my statues.
아, 병원비는 못 드리겠어요. 아유, 아우, 세상에. 오수가 회세되었다. 다리뼈 분쇄. 이런 거 배웠으면, 예, 바로바로 실전에서 써먹어봐야죠. 어디냐고요? 바로 저 집이거든요.
All right, all right, all right. You want to fight?
요 집에서, 예.
You look like you might survive a couple of rounds.
Come on, tough guy. You got nothing to lose but your teeth.
오늘 여기서 살아서 걸어나간 자는 없다고 합니다. 살아도 걸어 못 나가. 산다고 해도 걸어서 못 가. 아무도 안 돼. 다 안진뱅이로 만들어버릴 거야. 오다닥! 한 번 더. 형의 분노는 이렇게 끝나지 않아. 좋았어. 디조하 열면 덤벼.
All right.
어더더. 이 다리인가? 이 다리인가? 형을 때린 다리가 이 다리인가? 아, 요 다리가 잘못했나? 아이고, 요 다리인가? 요, 어, 요 주먹인가? 아이고, 연석이. 어느 손이 잘못했을까? 이 다리네, 요 다리, 요 다리, 요, 요 다리네, 요 다리. 이 다리가 형을 때리려고 했나? 요 다리네, 요 다리. 아이고, 그냥. 좋았어. 형을 다리로 때리려고 한다고 하면은 다리뼈를 다 부셔버리겠어.
All right.
아, 기절하고 있어. 어. 어, 기절이 빨리 풀리는데요? 아, 들어와. 형에게는 제공권이 있지. 그렇지. 아하. 이 다리네. 요, 요 다리가 잘못했네. 있나, 있나, 있나. 아하, 아하. 왜? 아, 야, 그냥 가면 아쉽지. 네가 대신 받아라. 그렇지. 완벽해. 그러면 큰일 날걸요, 이제 막. 코난, 예, 팬들한테 <laughs> 욕먹을 거예요. 들어오래요, 들어와. 아, 너도 들어와, 들어와. 아하, 요 다리, 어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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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돌려차기, 그냥. 아유, 녀석이. 방어를 못해요, 얘는. 어, 철, 철, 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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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앙. 야, 뭐야, 이거. 안 맞아, 안 맞아. 야, 서로 안 때리고 안 맞아. 아, 아. 알고 보니 난이 그 검은 조직의 이인자였고, 예. 그, 란 아빠 이름이 뭐였죠? 아무튼 그 탐정, 예. 코코로였던가? 뭐, 아무튼, 예. 잠자는 여자, 예. 걔가 진짜 검은, 검은 조직의 보스였으면, 예. 급반전이다, 급반전.
애들에게 인생의 쓴맛을 알려줄 거야. 아우, 저, 하이웨이가 터질 수가 있어. 어. 터진다야. 아유, 야야. 정신을 못 차리게 해줄 거야. 와리가리 와리가리. 아, 옛날 게임. 어후, 아, 이 다리가 잘못했네. 오도독. 아우, 아. 게이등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이게 무한 연계기예요. 이거 봐요, 이거. 무한 연계기. 이게 닌자 그 베이스볼 거기 들어가도 있어요. 이런, 예, 무한 연계기가. <laughs> 한 번 물면 놓질 않아. 내가 바로 어. 아, 죽을 때까지 놓지 않지. 아하이차. 아, 바로 이거지. 예, 무한잡기. 아주 지옥을 볼 것이요. 아, 다리뼈 분쇄 그냥. 또 몰라요? 박사님이 진짜 보스일지. Alright, come on yo. 덤벼. 들어오래요. 들어오라면 들어가야지. 아하! 차차! 뭐? 쫀석이 형을 때리려고? 아, 아, 아! 음, 아, 아, 아. 어허, 이 다리네. 이 다리가 잘못했네. 이 다리가 잘못했어. 이 다리가 잘못했네. 있나, 있나, 있나. 아, 그냥 뼈로 오도도. 다가오면, 다가오지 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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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유. 아. 아. 요 다리 잘못했다, 야. 나형. 무한잡기 따야. 아. 정신 못 차려, 아주 그냥. 어.
오도독! 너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야. 다가오지 마. 아하! 형님, 형님 잘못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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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안 돼. 안 해줘. 돌아가. 아, 정신을 못 차려. 이 다리가 잘못했네. 이 다리가. 그렇지. 아, 들어와. 지옥을 보여주겠어. 아차. 아, 아하, 아우, 내가 잡는 건 내가 잡았는데. 아유, 데미지도 왜 나한테 들어오니? 아, 아, 파이트 클럽에서 승리했다. 이긴 이겼어요.
<laughs> Seriously, that's the best you can do.
형이 이 정도 실력이야. 피치갑 한 거 봐라. 의뢰 해결 카리스마. 예, 레벨 이. 정말 조금 주네요. 옷 살 돈만 주는 것 같은데? 그럼 어디 보자. 예, 말씀드렸던 대로 예, 옷가게로 가겠습니다. 음, 좀 좋은 옷 파는 데 없나? 이런 데 말고 좀 비싼 옷. 다 똑같은가 본데? 여기죠 뭐. 여기로 가겠습니다 그럼. 음... 별 마음에 들지 않아요 이 차는.
All right, all right, all right.
하지만 일단 타보겠습니다.
You want to fight? You look like you might survive a couple rounds.
아야. 야, 아까 전에 스킬 찍지 않았어요?
Bruno James, the men's fashion label that delivers top designs with total originality. Go online and see our new urban influences and inspirational leisure wear.
스킬 찍은 건 기분 탓이었나? 이 동네 차는 다 내 거, 제 거거든요.
Bruno James, beyond fashion.
좋았어. 여기냐, 여기, 여기. 야시장이구만. 아, 그러네. 에? 아, 아, 경찰이라고? 오케이, 오케이. 캐터파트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나 좋아. 나도 좋아. <laughs> 너희 좋아.
Okay, I'll take it.
Thanks. Bring your friends. Maybe we can have a party.
아우, 야. 야, 행사 상품을 돈 받고 바로? 너무하는구만. 이쁘니까 봐줬다. 이 게임 치고 이쁜 거예요. 저 집인데? 옷가게가 저 집인데? 난 어디로 가야 하오? 뭐지 이건? 뭐지 이거? 난 어디요? 여긴 어디요? 나는 어디로 가는 건가? 아, 어디로 돌아가야 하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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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됐어. 이 동네가 맞긴 맞는 것 같은데 옷가게를 찾아야겠는데요? 어머! 어머, 눈, 어우, 야, 야. 야, 눈이 절로 가는데? 스톱! 아하, 아, 세상에. 아, 아. 내가, 나는 왜 눈을 뜨고 있는 것인가? 아, 시각을 포기한다. 정말이지 너무하는구만, 게임이. 향이다야, 기도한다야, 이미 했다야. 이미 한 가게네요. 예.
Let me do the buying, huh? You are too nice to barter.
옷 좀 보러 왔습니다.
These are the latest.
어, 상의 중에, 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야, 이 집
Please don't come again.
When we needed
뭐라고? 야, 손님이 왕인데 뭐라고 했어요?
That guy is
이제 오지 말아주세요.
I got clothes.
여러분 잠깐만요. 착한 시청자 여러분, 잠깐 눈 좀 감아주세요. 잠깐 눈 감아줘요. 내가 얘기할 때까지 눈 뜨지 말아요. 뭐, 뭐라고? 손님한테 지금 무슨 소리야? 이... 뜨셔도 됩니다. 예, 뜨셔도 돼요. 예. 괜찮아요. 다 끝났어요. 별로 아니었어요. <laughs>
哎呀
너 아까 전에 저기 봤지? 저 집 봤지? 너 말 잘해야 될 거다. 어? 쌍개 visitor white, 쌍개 visitor black. 국기 개항하는 이상한 취미. 예, 이 집도 아닌 것 같은데? 아이, 기분 탓이에요, 기분 탓. 아이, 기분 탓이에요. 예. 인터넷 중립성, 자신답게, 안경, 선글라스. 내가 이걸 원한다는 걸 잘 알 거야. 그렇지.
Come back later. I got a whole new shipment coming in.
아, 쫄티 안 팔아요? 추리닝 쫄티? 나 그게 입어보고 싶은데. 이런 데를 가야 되나? 좀? 좀 있어 보이는 데를 가야 되나? 이게 시장이라서 그런가? 자, 너무 하는구만. 어.
Hey, all brands here. You want good clothes for less? I got
하이 사이마. 난 간다, 야야. 나중에 보자, 하이야. 아, 비켜봐요.
Hey, all brands. Hey, big man, you want some new clothes?
Hey, all brands here are real. I got special supplier.
어머, 어머, 누님! 저한테 호객행위를 하셔봤자, 어머, 세상에. 어.
Hey, sexy man, you want new clothes? Why don't you let me dress you?
어머, 아우, 여기까지. 나한테 저걸 왜 사라고 권유하는 거야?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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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뒷목 잡아, 아, 아, 뒷목 잡아, 뒷목.
You have a car in here?
그래요. 사람이 벌은, 예, 받게 되어 있어요. 아, 이거 아, 아담하구만, 이거.
Why? Don't go too crazy on this one, Wei.
아, 나를 위한 자동차 같아, 이거.
Skimpy dresses. Now open every Saturday with full choice of mind-blowing cocktails, bottled beers, and malts.
좋아. 깔끔한 운전. 아차야! 자동차는 선물. 내가 당신에게 주는 gift you.
I can't believe it!
한번 봅시다. 뭐 있는지. 음, 어우, 오우, 야, 오, 야. 이거 마음에 드는데? 좀 비싸요, 근데. 아, 이게 가게마다 좀 다른데요? 옷이? 오, 이거 봐, 이거 봐요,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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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느낌 있어.
Your money is good.
바지 한번 볼까요? 음, 상하팩 경험치 오 플러스 오. 신발. 왜 이렇게 비싸, 이 동네는. 근접 공격 데미지 플러스 십 퍼센트. 좋았어. 뭐야 이게? 카리스마. 야, 이거 너무한다 진짜. 벼룩의 간을 뜯어먹어라 진짜. 아우, 이거 차가 진짜 아담하네.
The totally cool Kiss of Death by J.
어. 짜잔. 야, 어딘가 가보면 진짜 있을 것 같긴 해요. 뭐 이소룡 슈트 파는데 있을 것 같은데. 아니야, 우리에게 필요한 거는 예, 마약 단속 한번 하러 갑시다.
Remix of Rhyme Slang from J J Doom and Channeling by Turntable Maestros Robert Koch and John Robinson.
경찰 같은 일을 해야지.
Uh, I learned the game, I know what I want and I'm in it. My time is now and it's gonna be up in a minute.
아, 여러분 잠깐만요. 어?
You look a nigga in the eye, you can tell if he timid.
뭐지? 잠깐만요.
These fake rappers getting by with these hell of a gimmicks. They act like it's all love, only love is your money.
아, 아, 어디서, 예, 여덟 시 반쯤에 어디서 문자가 날라왔길래 봤더니만, 예, 그래요.
So when it's over, are you a thug or a dummy? I'm neither, but I've been hot so long it feels like I got a lifetime fever.
저한테 오는 문자는 항상 그거예요. 돈 나갔다는 문자.
Now I don't gotta spit, I cough and still eat you.
아, 문자가 오면 뭐하니.
Rap, I make mills off I'm a man first, tired of punching.
맨날 돈만 나갔다 그래.
So I'ma Cause my hands hurt.
형 왔다. 형이 여기 있네. 이 녀석들. 덤벼! 아, 형이, 형이! 요 다리가 잘못했네? 요 다리인가? 정말 잡으려고 했던 다리가 그렇지. 찾으려고 했던 다리 그냥. 어, 들어와. 아! 너는, 어, 일로와. 아, 아. 아이, 나, 나라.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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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 어, 좋아, 차차. 호두. 강시청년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정신을 못 차려 아주 그냥. 어. 그 운영체제를 새로 까, 까시는 건 어때요? 아, 모션을 과하게 취하면 이렇게 됩니다. 아, 이분은 얘 잡는 거 피... 아, 아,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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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십사 비트 운영체제로 새로 까시는 건 어때요? 안 나죠, 안 나죠, 안 나죠. 남자의 생명 허리인데 얘 두 번 죽이는 꼴. 아이, 아, 척추를 반대로 접어주겠어. 운영체제 새로 까는 거야 뭐 어렵지 않잖아요. 아, 그게 어, 어, 음, 음. 그거 있잖아요. 예, 토, 토, 토로 시작. 내가 아, 네, 이런 말을 하면 안 되는데 그거 있잖아요. 왜.